안녕하십니까? 세상의 모든 지혜와 역사를 이야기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우리의 신앙과 삶에 깊숙이 자리 잡고 있으면서도 때로는 우리가 알아채지 못하는 가장 위험한 위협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과거의 기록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마음을 비추는 거울이 될 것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당신의 영혼에 깊은 울림을 준다면 이 지혜의 빛을 주변의 소중한 이들에게도 나누어 주십시오. 당신의 나눔은 어둠 속을 헤매는 누군가에게 길을 비추는 등불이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늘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이야기는 몇 달 전 어느 평범한 아침에 시작됩니다. 저는 기도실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득 이 층에 있는 막내 아들 요시야를 확인해야겠다는 강한 충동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해 저는 그 직감을 따라 즉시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일어난 일은 그날 아침 아들의 입을 통해 전해 듣게 되었습니다. 몇 달 전 제 아들 요시야는 아침 산책을 위해 우리 집 강아지 두 마리를 뒷마당으로 데리고 나갔습니다. 그런데 아이가 강아지들과 함께 마당에 있는 동안 우리 집 뒤편 숲속 나무들 사이에서 늑대처럼 보이는 거대한 짐승 한 마리가 나타났습니다. 그 짐승은 우리의 두 강아지를 공격할 기세로 노려보고 있었습니다. 아들은 공황 상태에 빠져 강아지들에게 소리치기 시작했습니다. 들어가. 어서 집 안으로 들어가. 하지만 강아지들은 처음에는 아들의 목소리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늑대처럼 생긴 그 짐승은 점점 더 가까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코요테였는지 정말 늑대였는지는 알 수 없지만 그 위협은 실제했습니다. 아들은 말을 듣지 않는 강아지들을 보고는 곧장 달려가 가장 작은 강아지인 찬스를 품에 안고 집을 향해 뛰었습니다. 집으로 달려가면서도 뒤를 돌아보며 더 큰 강아지인 올랜도를 향해 계속 소리쳤습니다. 올랜도, 어서 들어가. 집으로 들어가. 하지만 올랜도는 처음에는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아들의 목소리를 듣지 않았습니다. 그 짐승은 이제 올랜도에게 불과 몇 미터 남지 않은 곳까지 다가와 금방이라도 달려들 기세였습니다.
아들은 필사적으로 외쳤습니다. 들어가. 어서. 마침내 그 절박한 외침에 올랜도가 정신을 차리고 뛰기 시작했습니다. 순식간에 공포에 휩싸였지만 동시에 아주 빠른 생각으로 우리 두 강아지의 생명을 구하려 했던 아들의 용감한 행동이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몇 주 동안 이 일은 계속되었습니다. 상황은 점점 심각해져서 우리는 아침에 강아지들을 산책시킬 때 손전등과 공기총을 들고 나가야 했습니다. 늑대로부터 강아지들을 보호하기 위해서였죠. 제가 사격 훈련을 시킨 제 딸 아비가일은 그 총을 아주 잘 다룹니다. 딸아이는 어깨에 총을 메고 손전등을 비추며 매일 아침 나타나 우리 강아지들을 노리는 그 늑대로부터 가족을 지키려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로 이 이미지, 이 절박함과 진지함을 마음에 품고 들어주십시오. 우리의 구원자이신 그리스도와 사도들, 그리고 선지자들이 신자의 삶의 가장 위험한 위협 중 하나에 대해 강력하게 경고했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회개하는 죄나 실수, 실패보다 훨씬 더 사악하고 위험한 것입니다. 기원전 육백 년경 예레미야 선지자는 위협에 대해 이렇게 묘사했습니다. 예레미야 스물세 장 십육 절입니다. 만군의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 영적 안녕을 위협하는 이들에 대해 들으라. 너희에게 예언하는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말라. 그들은 너희를 헛된 희망으로 채우며 늘 축복과 장밋빛 미래만을 이야기한다. 그들은 주의 입에서 나온 것이 아닌 자기 마음의 환상을 말하느니라. 그들은 주의 말씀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계속해서 말하기를 너희에게 평안이 있으리라 하며 자기 마음이 완악한 대로 행하는 모든 사람에게 이르기를 재앙이 너희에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하느니라. 이것이 무엇입니까? 경고가 없는 설교입니다. 그들은 기도하지도 말씀을 묵상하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의 진노의 폭풍이 악인의 머리 위로 터질 것임을 그들은 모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그 선지자들을 보내지 아니하였어도 그들이 다름질하며 내가 그들에게 이르지 아니하였어도 그들이 예언하였느니라. 만일 그들이 나의 회의에 참여하였더라면 내 백성에게 내 말을 들려서 그들을 악한 길과 악한 행위에서 돌이키게 하였으리라.
나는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하는 선지자들이 내가 꿈을 꾸었다, 꿈을 꾸었다 하는 말을 들었노라. 언제까지 이 마음의 거짓을 예언하는 선지자들이 있겠느냐? 그들은 자기 이름이 그리스도보다 높아지기를 원한다. 꿈을 꾼 선지자는 꿈을 말할 것이요, 내 말을 받은 자는 성실함으로 내 말을 말할 것이니라. 겨가 어찌 알곡과 같겠느냐? 내 말이 불같지 아니하냐? 바위를 쳐서 부스러뜨리는 방망이 같지 아니하냐? 그러므로 보라, 서로 내 말을 도둑질하는 선지자들을 내가 치리라. 보라, 자기 혀를 놀려 주가 말씀하셨다 하는 선지자들을 내가 치리라. 그들은 내 백성을 거짓과 경솔함으로 길을 잃게 하나니 내가 그들을 보내지도 않았고 명령하지도 않았으므로 그들은 이 백성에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그렇습니다. 이들은 우리에게 아무 유익이 없습니다. 우리는 소셜미디어를 넘기다가 유튜브를 보다가 그들의 컨퍼런스에 가고 그들의 책을 읽으며 그들을 마주칩니다. 예레미야가 말하는 이들이 바로 그들입니다. 신약의 사도 베드로 역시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베드로 후서 두 장 일 절입니다. 그러나 백성 가운데 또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었나니 이와 같이 너희 중에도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 그들은 멸망하게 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여 자기들을 사신 주를 부인하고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이라. 여럿이 그들의 호색하는 것을 따르리니 이로 말미암아 진리의 도가 비방을 받을 것이요 그들이 탐심으로써 지어낸 말을 가지고 너희로 이득을 삼으니 그들의 심판은 옛적부터 지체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멸망은 잠들지 아니하느니라. 예수님의 친동생이었던 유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사람들은 두려움 없이 너희와 함께 먹으니 너희의 애찬의 암초요, 자기 몸만 기르는 목자요, 바람에 불려가는 물없는 구름이요, 죽고 또 죽어 뿌리까지 뽑힌 열매 없는 가을 나무요, 자기 수치의 거품을 뿜는 바다의 거친 물결이요, 영원히 예비된 캄캄한 흑암으로 돌아갈 유리하는 별들이라. 이것으로도 부족하다면 우리 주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을 들어보십시오. 마태복음 일곱 장 십오 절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일이라. 그들은 기독교적인 용어와 행동, 프로그램을 사용합니다. 기독교 서적을 쓰고 팟캐스트를 하고 컨퍼런스를 엽니다. 그러나 우리는 분별력이 부족하여 그들을 지지하고 듣고 그들에게 이끌려 길을 잃습니다. 마치 우리 강아지들을 노리던 그 늑대처럼 그들의 내면은 굶주린 늑대입니다. 성경 전체는 구약에서 신약에 이르기까지 이러한 경고로 가득 차 있습니다.
왜일까요? 선지자들과 사도들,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는 이것이 교회의 가장 위험한 위협이 될 것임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매일 마주하는 가장 위험한 것 중 하나는 거짓된 메시지와 거짓된 권위를 가진 거짓 선지자, 거짓 교사들입니다. 당신이 그들을 듣고 지지하고 그들의 책을 읽고 컨퍼런스에 가는 동안 그들은 당신의 영혼을 썩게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오늘 마주할 강력한 본문이 배경입니다. 마태복음 스물세 장은 예수님께서 공개적으로 전하신 마지막 메시지의 시작입니다. 그분의 첫 번째 기록된 설교가 산상수훈이었다면 이것은 그분의 마지막 기록된 설교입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 우리에게 하실 수 있었던 모든 말들 중에서 그분은 이 순간을 택하여 당신의 자녀들과 미래의 모든 추종자들에게 이런 자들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하라고 경고하셨습니다. 그분은 마지막 공개 설교를 사랑이나 은혜, 축복을 선포하는 데 사용하지 않으셨습니다. 마태복음 스물세 장 전체는 경고와 화, 그리고 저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스스로를 선한 목자라 칭하셨던 주님께서 당신의 마지막 공개 설교를 사용하여 귀 있는 자들을 보호하고 거짓 교사들과 거짓 메시지, 거짓 권위를 가진 자들로부터 당신의 마음을 지키려 하셨다는 것은 참으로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을 때 바리새인, 사두개인, 헤롯 당원들과 맞서셨던 장면을 기억하십니까? 그분은 지혜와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들을 잠잠하게 하셨습니다. 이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귀를 물리칠 수 있습니다. 말씀의 불을 그에게 던지십시오. 그렇게 종교 엘리트들과 부패한 바리새인들을 말씀으로 물리치신 후 예수님께서는 이제 당신의 마지막 공개 설교를 시작하십니다. 그분은 자신을 따르는 이들과 수천 명의 군중을 향해 돌아서서 그들에게 회개하고 바리새인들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할 마지막 기회를 주십니다. 그분께서 가장 먼저 폭로하신 것은 거짓된 의로움입니다. 마태복음 스물세 장 일 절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함이라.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다고 말씀하십니다. 모세의 자리는 회당 맨 앞에 있던 권위의 자리였습니다.
원어인 헬라어 성경을 보면 바리새인들이 스스로 모세의 자리에 앉았다고 되어 있습니다. 즉, 그들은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은 권위의 자리를 스스로 차지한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름 붓지 않으셨음에도 스스로를 사도라 칭하고 부르지 않으셨음에도 교회를 시작하는 사람들을 봅니다. 그들은 스스로 권위를 탈취하여 하나님의 백성 위에 군림하려 했습니다. 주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되 그들의 행위는 따르지 말라. 이는 하나님께서 얼마나 당신의 백성을 사랑하시는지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는 심지어 악한 그릇을 통해서라도 당신의 말씀을 전하려 하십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누군가의 입에서 진리가 나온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인정하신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거짓 선지자는 거짓의 진리를 섞어 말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행동을 따르지 마십시오. 소셜미디어에 성경 구절은 올려놓지만 그렇게 살지 않는 사람이 되지 마십시오. 설교단에서는 외치지만 내려와서는 그렇게 살지 않는 사람이 되지 마십시오. 고백은 있으나 그에 걸맞은 삶이 없는 위선자가 되지 말라는 주님의 경고입니다. 두 번째로 주님께서는 그들의 거짓된 사역을 폭로하십니다. 사 절입니다. 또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아니하며, 당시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말씀 주위에 수천 개의 구전 율법이라는 울타리를 쳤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만든 이 규칙들로 백성들의 삶을 무거운 짐으로 가득 채웠습니다. 섬김의 기쁨은 사라지고 매일이 수천 개의 규칙과 규정으로 가득 찬 부담이 되었습니다. 주님께서 지적하신 것은 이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고통받는 것을 보면서도 그 고통을 덜어주기 위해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고통을 보면서도 눈물 한 방울 흘리지 않고 그들의 영적, 사회경제적 안녕에 무관심하며 오직 자기 배만 채우는 목자들이 있습니다. 양이라면 자신을 위해 눈물을 흘리고 기도하며 악한 영으로부터 싸워줄 목자 아래 있고 싶지 않겠습니까? 마지막으로 주님께서는 그들의 거짓된 위대함을 폭로하십니다. 오 절에서 칠 절입니다. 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나니 곧 그 경문띠를 넓게 하며 옷수를 길게 하고 잔치의 윗자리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 받는 것과 사람에게 랍비라 칭함을 받는 것을 좋아하느니라. 그들의 모든 것은 보여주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자신들에게 주의를 집중시키기 위해 모든 일을 했습니다. 그들은 경문을 넓게 만들었습니다. 경문이란 신명기 말씀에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여 이마와 손에 붙이는 작은 상자였습니다. 그들은 이 상자를 과시적으로 크게 만들어 자신이 얼마나 거룩한지를 보여주려 했습니다. 또한 옷에다는 옷술을 길게 만들어 자신이 율법을 잘 지키는 것처럼 보이게 했습니다. 오늘날에도 우리는 겉모습으로 자신의 의로움을 증명하려는 사람들을 봅니다. 그들은 가장 높은 자리에 앉기를 사랑했고 시장과 같이 사람이 많은 곳에서 랍비여 하고 불리는 것을 사랑했습니다. 랍비는 나의 주, 나의 스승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들은 자신에게 영광을 돌리는 칭호를 사랑했습니다. 누가 당신을 사도라 불렀습니까? 누가 당신을 선지자라 불렀습니까? 많은 이들이 자신의 불안감을 감추고 자아를 세우기 위해 교회 안에서 칭호를 탐합니다. 당신의 정체성을 칭호에서 찾는 것은 위험합니다. 만약 그 칭호를 잃게 되면 당신 자신을 잃게 될 것입니다. 저의 이름은 필립입니다. 저는 하나님의 신성한 소명에 의해 목사이지만 저의 정체성은 목사라는 칭호에 있지 않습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저를 그 자리에서 내려오게 하신다 해도 저는 여전히 그리스도의 제자여야 합니다. 이 모든 거짓된 모습을 폭로하신 후 주님께서는 이제 당신의 제자들을 보호하기 위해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너희는 랍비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의 선생은 하나요 너희는 다 형제니라. 땅에 있는 자를 아버지라 하지 말라. 너희의 아버지는 한 분이시니 곧 하늘에 계신 이시니라. 또한 지도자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의 지도자는 한 분이시니 곧 그리스도시니라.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사람들이 칭호를 사용하여 당신의 삶에서 하나님을 대체하도록 허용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진정한 아버지는 오직 한 분이시요, 진정한 스승과 지도자도 오직 한 분입니다. 죄를 용서하시는 분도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분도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렇다면 진정한 위대함은 어디에 있습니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에 저 사람에게 저 사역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가? 그가 화려한 옷을 입어서가 아닙니다. 그가 말을 잘해서도 아닙니다.
진정한 거룩함은 외적인 모습에서 오지 않습니다. 그것은 겸손에서 옵니다. 진정한 의로움은 바리새인들처럼 행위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완전한 의를 죄인에게 전가시켜 주심으로써 옵니다. 진정한 사역은 섬김을 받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섬기는 것입니다. 진정한 위대함은 자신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겸손하게 낮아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게 될 것입니다. 주님께서 당신의 귀와 눈을 보호하시고 이 땅에 만연한 거짓 설교자, 거짓 권위, 거짓 교사들로부터 당신이 가진 단 하나의 영혼을 지켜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당신이 들어온 모든 거짓과 더러움으로부터 당신의 영혼이 정결케 되기를 원합니다. 당신이 말씀과 어린 양의 피로 씻겨지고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진정한 의로움과 겸손의 불 속에서 태어난 위대함을 소유한 진정성 있는 사역을 감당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영원하시고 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거짓 설교자들이 전한 거짓 메시지와 거짓 권위로 인해 당신의 아들, 딸들 마음에 세워진 모든 견고한 진을 허물어 주시옵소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소서. 우리의 귀에 기름을 부으사 양들 가운데 있는 늑대를 분별하게 하시고 우리가 겸손함으로 진정한 사역의 제단에 우리 자신을 던지게 하소서. 그리하여 이 땅에 진정한 부흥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주님의 음성을 듣는 이들 가운데 멀리 떠나 있는 영혼이 있다면 지금 이 순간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위대하시고 장엄하시며 비할데 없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